안녕하세요. 어디서 오셨어요? 어디서 오셨어요?
그거 하래?
응. 옆집에서 왔어요?
예.
아, 이거 하엽 떼주러요?
예?
이거 하엽 떼주러?
예.
아, 예, 여름에는 이 하엽을 잘 뜯어줘야 돼요.
뜯어주러 왔어요.
어떤 사람들은 이걸 뜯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목대 얇아진다고.
어,
근데 여름에는 이걸 뜯어줘야지만이 깍지가 여기서 기생도 안 하고 바람이 잘 통해서 물르지도 않아요.
예.
그래서 이걸 뜯어줘야 된답니다.
어.
그거 다 뜯어야 집에 가셔요? 응?
예?
이걸 다 뜯어야 집에 가시냐고요.
그래요.
예. 이거 다 뜯고 제가 고구마 드릴게요.
뜯어요.
고구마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.
예. 잘못 뜯어요.
잘 못 뜯어요?
예.
잘 뜯으시는데요?
<laughs> 상처를
어휴, 선수신데요? 선수?
상처로 뜯어놔서요.
응. 상처도 냈어요?
상처가 많이 났어요.
상처 많이 나도 다 저기 뭐야 치유가 되고 다 소독 발라 약 뿌리면 다 다시 또 새살 돋아요. 걱정 마시고 깨끗하게만 뜯어주세요.
예.
잘 뜯으시는데요. 어휴, 그냥 손으로도 잘 뜯으시고, 어이구, 이파리가 그냥 아주 그냥 떡잎이 그냥 넓적한 게 그냥 쑥쑥 나오네.
예. 그래요. 이게 너무 말라갖고 지금 여기서 부러져요.
부서져요? 너무 말라서?
예.
너무 늦게 뜯었나 봐요. 어이구, 그래도 잘 뜯으시는데요?
그래요.
아까보다 엄청 깨끗해졌어요.
이런 거 뜯어야지.
으쌰, 으쌰. 아이고, 아이고, 할머니가 이기나, 누가 이기나.
아이, 안 뜯어져요, 이렇게.
하엽 띈 거 보세요. 우와, 오늘 이렇게 많이 뜯으셨네. 아이고,
예, 이거 집 마누라가 있으면 진짜 뜯었지.
그러게요.
예.
오유, 넓적하게 그냥 허옇게 그냥 막 나오네. 아이고, 어우, 시원하겠다. 이게 탈론 같아요. 탈론? 탈론 군생인데 여기 지금 여기 마니아님이 아파서 못 뜯어서 저희가 뜯어주고 있어요. 옆에 이 지인님께서 오셔서 이걸 뜯어주고 있는데 엄청 시원하겠어요. 그리고 다 뜯고 나면 내가 이제 살균제 좀 뿌려줄 거고, 여름에 물르지 말라고 무름병, 탄저병, 깍지, 영양 칼슘제까지 섞어서 뿌려줘야겠어요. 이분이 아프시니까 관리를 못 하시니까 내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쁘게 키워놓으면 또 오셔서 아, 예쁘게 컸구나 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 다산다육이었습니다.